누가 자꾸 내 폰으로 몰래 로블록스에 현질하는 거야? 너야? 아니에요. 너지. 저도 너. 아니에요. 너네 딱 기다려. 내가 꼭 밝히고 만다. 망했다. 잠시 후 거짓말 탐지 로봇 사 왔다. 테스트 한번 해볼까? 양새돌 유튜브는 재밌다. 진실입니다. 음, 잘 작동하는구만. 자 이제 새돌이부터 얘기해봐. 새돌아 엄마 몰래 현질했니? 아니 뭐라고 하지? 아, 아니요. 진실입니다. 엥 진짜. 그럼 양내돌, 너 엄마 몰래 로벅스 현질했니? 아 아니에요. 진실이에요. 아니 이 로봇이 고장났나? 흠. 그럴리는 없겠지만 당신 혹시 나 몰래 현질한 거 없죠? 없없어비미 어, 어, 거짓입니다. 당신은 오늘 좋아요 하나당 한 대요. 살려도...